이번에는 언해라고 하는 걸 공부할 건데, 언해. 언해? 언해라고 하는 걸 공부할 건데, 엄밀한 의미에서 우리가 이 언해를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두시언해라고 해요. 두시언해. 두시언해. 두시언해란 말이 무슨 뜻이냐면 두, 중국의 두보라는 시인이 있어. 그러니까 두보의 시를 한 시를 한문으로 했잖아, 그치? 중국 두보의 시를 언문, 언문으로 해석한 것입니다. 이런 뜻. 그래서 여기서 보이는 것처럼 뭐가 나온 거냐면 두시언해 이렇게 나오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중국 두보의 시가 나오는데, 자, 봐봐, 언문이란 말은 우리 우리나라 말, 한글을 옛날에는 언문이라고 이야기를 했어. 알았지? 이렇게. 근데 결론은 우리가 여기서 이제 어떤 부분을 신경 쓰냐면 두보의 시가 도대체 뭔데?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두보의 시를 많고 많은 중국 시인 중에서 왜 하필이면 두보의 시를 했을까? 건드렸을까? 뭐 이런 얘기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 그지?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의문을 우리가 품게 되는데, 이 두보의 시는요, 특징을 지니고 있어요. 어떤 특징이냐면, 두보의 시의 특징이 뭐냐면, 두보가 살았던 시대에 중국은요, 이 삼십 년 넘게, 삼십여 년 내전. 이게 중국이 원래 한 나라가 아니잖아. 여러 개의 나라들이 합쳐가지고 그 중에 대빵이 뭐가 돼? 황제가 되는 그런 시스템이지. 그러니까 황제 자리를 놓고 싸우는 거야. 어떤 놈이 컴퓨터에 전원을 뺐어. 예. 전원을 뺀 이유 수업을 방해하려고 그러는 음모가 있는 거지. 윤석열 새끼 이거. 자, 삼십 년 내전 동안에 이 사람이 결국 뭐냐면은 무슨 생활을 했냐면 피난 생활을 한 거지. 피난 생활을 했고, 이 피난 생활을 하다 보니까는 이제 여러 가지 형태가 나타나요. 피난 생활에 삼십 년 내전의 피난, 요거 두 개로부터 어떤 의미를 끄집어내는 거냐면, 첫째, 일단은 타지 생활을 하겠죠. 맞습니까? 객지 생활이라고 하죠. 객지 생활. 객지 생활의 고달픔과 그 다음에 질병. 두 번째가 고향에 대한 그리움, 향수. 세 번째가 이 전쟁이라는 게 권력에 대한 욕심으로부터 나타나는 거죠. 맞잖아, 그지? 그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이 정치 권력이지, 권력자들. 권력자에 대한, 권력자에 대한 비판, 인간의 욕심에 대한 경계, 이런 것들 그렸단 말이야. 생각해봐.
삼십 년 내전 맞습니까? 권력 맞잖아, 그지? 이런 것들이 왜 나오는 거냐면 이 두시언해가 조선 전기에 만들었단 말이야. 조선 전기에는 왕, 뭐야, 왕조 초기니까 당연히 이성계 정권에 대해서 반대파들이 있겠지. 고려파들도 있고, 맞잖아, 그치?
네.
야, 니들 괜히 그런 사람들한테 휘둘렸다가는 어, 우리나라도 중국처럼 내전 일어날 거고 니들 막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다가 인생 좌대. 뭔지 알겠어? 그런 얘기를 즐기기, 보여주기 위해서 굳이 두보의 시를 갖다가 얘기를 한 거야. 나는 다른 사람의 시를 언해할 수 있고 뭐 이태백의 시도 언해할 수 있고 다 하는데 굳이 두보의 시를 언해한 것은 뭐냐면 나라를 안정화시키는데 민심을 수습하기 위해서 굳이 두보의 시를 언문으로 바꿔가지고 야, 이거 한번 읽어봐 하고 뿌렸다는 얘기야. 뭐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런 의미에서 이제 이런 배경 속에서 여기선 춘망이라고 하는 시가 나와. 어차피 한시니까 한시의 길이는 여덟 줄이나 열두 줄 뭐 이런 게, 한시는 사 배수의 행배를 지니는 게 원칙이에요. 가끔씩 열 줄짜리도 나오긴 하는데, 자, 여기도 보시게 되면 여덟 줄짜리죠. 그래 안 그래? 그쵸?
음,
네. 자, 여기서 보게 되면 나라이 파망하니 맥화 가람뿐이 있고 라고 나와 있어. 야, 그 나라희라는 말이 나왔어. 우리가 명사 뒤에 명사 뒤에 이렇게 히읗이 있잖아, 그치? 명사 뒤에 히읗이 있으면 내가 무조건 뭐라고 그랬어 이거?
히읗, 정체어.
히읗 종성체요. 그쵸? 예, 그래서 나라가 파망하니 그러면은 우리 이게 뭐야? 이거 파자 지워봐. 망하니 맞지? 나라가 망하니 맥화 가람뿐이 있고, 화도 마찬가지로 뭐야? 기역에다가 히읗이 들어간 거겠지?
히읗이 네.
맞잖아, 그치? 그렇게 해석하면 돼 그냥. 그러니까 여기서는 매만 신경 쓰면 돼. 매, 매, 가람 이거 나오죠. 그래서 매가 무슨 뜻이야?
삼.
산. 산과 가람, 가람이 뭐야? 강이야. 알아두세요. 산과 강뿐이고, 뿐, 강만 있고, 그러니까 나라가 파망이란 사람들이 왔다 갔다는 건 안 보이고 자연밖에 안 보인다는 얘기야. 알았어? 잣. 잣을 내가 얘기했는데 이거 잣 앞에, 에이, 그건 잣나무 할 때 그 잣이고, 잣 안 보면 때 잣은 캐슬.
매난 자캐스.
성이야, 성.
가.
성 안을 보니, 아니 안, 그 안, 안팎할 때 안, 안을 보니 봄에, 봄에라는 말이 나오는데 봄에는 봄 더하기 애야. 근데 요때 요거는 지금 뭘로 바꿀 수 있는 거냐면 애로 바꿀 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성 안을 보니, 오케이? 풀와. 원래는 자음 뒤에는 과가 오게 돼 있는데 옛날에 그런 원칙이 없었으니까 맞잖아, 그쵸? 풀과 나무뿐, 나무뿐이라면은 나무만 깊었도다라는 말이 나오지. 예? 결론은 뭐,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근데 깊었도다라고 해석하는데 성 안에, 원래는 성 안에는 성 안에 사람이 많아, 성 밖에 사람이 많아?
밖에.
성 밖에 사람이 많아?
아, 그, 아니?
성은요, 그 도시를 감싸고 있는 담벼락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
성 안쪽에 있고, 그래서 그러면은 성 밖에 사람이 많으면 전쟁이 나면은 성을 지켜라 그러면은 성 밖에 있는 새끼는 다 뒤지고 성 안에 있는 몇 명만 살아남는 거야? 사이코패스네. 그러시면 안 되죠? 성 안에 사람이 많은 거야. 그러니까 성 안에 보면 사람이 많아야 되는데 뭐만 있어? 풀과 나무만 있었다는 얘기야.
나무,
알았어? 이해가 됐어? 그러니까 결론은 야, 한시를 읽는 방법은 무조건 두 줄씩 묶어서 읽는 거야. 한시를 뭐라고 두 줄씩? 이렇게 묶어서 읽는 거야. 알았어? 그러니까 결국 뭐냐? 나라가 망하니 산과 가람만 보, 뭐 강만 보이고 성안도 봤더니 사람은 없고 풀과 나무만 있더라. 이해가 됐어요? 이렇게 전쟁을 했으니까. 시절을 감탄호니 고지 눈물을 뿌리겠고 라는 말이 나오는데, 감탄한다는 말은 오우 쓰고 이게 아니라 감탄한다는 말은 여기서는 그냥 느낀다는 거야. 시절을 느끼니, 오케이? 느끼니 고지, 고지는 당연히 뭐가 됐어요? 돼요? 분철을 연철로 바꿔주면 곧 더하기 이지.
꽃이,
그렇지? 이때 곧은 내가 무슨 뜻이었어 이거?
곧,
꽃. 맞습니까? 꽃이 눈물을 뿌리겠고 이렇게 됐지. 맞습니까? 꽃이 눈물을 흘릴 정도가 되는 거야. 자, 여희여숨을 우리 했지 얘다. 여희다.
네,
여희다 했어 안 했어? 여희다가 무슨 뜻이야?
이별하다.
잃다, 이별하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이별하였음을 스로니라고 돼 있죠. 맞습니까? 스로니라고 나오는데 요게 이제 원래가 스로니란 말은 슬타, 슬타. 어간 슬에다가 오니가 붙은 거야. 오에다가 니가 붙은 거야. 이렇게. 이 오는 선어말어미인데 어 일 년 있다 알려줄게. 알았지? 지금 배워보니까 슬타란 말이 결국은 뭐냐 아니라 원래 슬타란 말은 해석이 두 가지도 돼. 하나는 모두 돼. 다 싫다. 또 하나는 뭐가 돼? 슬퍼하다. 원래는 여기서는 슬퍼하다야. 맞잖아. 그쵸? 맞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별하였음을 슬퍼하니 새, 버드야. 새의 마음, 마음을 하고 놨지. 놀래로다. 요게 나왔어요. 얘다. 그쵸? <clears throat> 마음은 마암 더하기 알이 되는 거죠. 이렇게. 자, 생각해봐. 첫 음절은 내가 뭐라고 써야 아. 둘째 음절은 뭐야? 으. 맞지? 이해됐어? 이것도 세 번째 음절이니까 이렇게 돼서 새가 마음을 놀란다, 놀래도다. 이해가 됐어? 이렇게. 왜 놀랬지? 내가, 내가 막 슬퍼하고 있으니까 새까지도 놀랄 정도예요. 이렇게 되는 거라고. 자, 봉화라고 돼 있어. 봉화. 봉화가 뭔지 알지?
네,
불 지르는 거. 봉화는 언제 때 불을 질러?
천, 천재,
그쵸. 이게 봉화라는 말은 전쟁임을 보여주는 거죠. 전쟁. 맞습니까?
네,
어, 전쟁을 알리는 봉화가 석 달 동안 니어신이, 자, 구음 법칙 이어신이 맞잖아. 그쵸? 그러니까는 석 달 동안 계속 전쟁이 진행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거야. 맞습니까? 그러니까 전쟁이 결국은 석 달 동안 전투가 진행되고 있는 거지. 전쟁이라는 전투라고 해야 돼. 지벳 음서는 만금이 사도다인데 여기서 음서는 그냥 알 필요 없고 얘들아 편지. 지벳이란 말이 나왔죠, 맞죠? 여기서 요거요. 요게 재밌는 게 요거 지벳은 어떻게 해석하냐면 집 더하기 의 더하기 시옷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의과 시옷이 둘 다 다 뭐냐면 관형격 조사에 해당이 되는데 이건 문법이니까 나중에 하도록 하고, 아무튼 뭐예요? 집. 그러니까 집 편지지, 맞습니까?
네.
그러니까 뭐 집에서 온 편지나 집으로 보낼 편지는 만금이 사도다. 사도다는 이거 딱 나왔으니까 뭐가 돼? 만금을 줘야 사겠구나. 결국 뭐야? 편지를 왕래하려면 만금이 있어야 왕래하는 거야. 이해가 됐어?
네.
그럼 결국은 뭐야? 이 말은 결국은 고향과의 소식이
안 돼.
고향과의 어떤 소식, 고향과의 어떤 소식, 소통이지, 맞습니까? 소통이 가능, 불가능?
불가능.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이해가 됐어? 여기까지 됐어요? 오케이, 그럼 여기까지 보게 되면 나라가 망하니 산과 강만 있고 그 다음에 성 안을 보니 풀과 나무만 있더라. 결국 뭐냐면 사람의 흔적은 찾아볼 수 없더라. 전쟁 때문에. 시절이야. 어떤 시절이야? 얘가 여기서 결국은 시절이란 말은 세태, 그러니까 전쟁이지, 맞습니까? 전쟁 중의 시절을 느끼니 꽃도 눈물을 흘리고 이별하였음을 슬퍼하니 새조차 마음을 놀래키도다. 오케이? 자, 전쟁이 석 달 동안 이어졌으니 결국은 전투가 석 달 동안 이어졌으니 집과의 소식은 끊어졌구나. 이해가 됐어요? 이렇게. 자, 이 중에서 이제 이 곧이 눈물을 뿌리겠고 이렇게 나오지, 맞습니까?
네.
이것뿐만 아니라 여기 나오는 이 꽃과 요 새가 나오지, 맞지?
네.
얘네들은 결국 뭐야? 화자의 감정을 대신 보여주고 있죠.
화자? 네.
내가 이 전쟁 시절을 느끼는 거는 슬프게 느끼는 거니까 꽃이 대신 울어줬고, 맞죠?
네.
내가 이별을 슬퍼하니까 새도 뭐야? 마음을 절절하더라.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쵸? 그럼 이때 꽃과 새는 우리가 뭐가 되는 거냐면 화자의 정서를 대신 보여주기 때문에 거의 미친놈아, 미친놈아, 아싸 미친놈아.
객관, 감정, 음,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이런 걸. 이런 걸 여섯 글자로 뭐라고 그래?
객관적 상관.
그렇죠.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하더라. 오케이? 그리고 자, 객관적 상관물이 화자의 정서와 상관물로서 얘는 뭐야, 얘라? 이퀄 화자의 정서더라. 맞잖아, 그치?
네.
화자와 화자의 정서와 일치하는 이런 객관적 상관물을 보일 때 표현 방법이 뭐가 되는 거냐면 감정이입이라고 하더라.
감정,
객관적 상관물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얘들아, 객관적 상관물은 딱 두 가지 패턴밖에 없어. 화자의 감정과 일치하든가 화자의 감정과 대립되든가. 이해가 됐어?
네.
딱 둘 중에 하나밖에 없어. 오케이? 오케이?
네.
음. 자, 여기까지 다 적었어요.
아니요.
어머야, 이 본문 다 적었어요?
네.
자, 생머리를 긁으니 또 저르니 이런 말이 나오잖아. 맞습니까?
네.
생머리란 말은 하얗게 샜어 이런 말이 있단 말이야. 이해가 됐어? 그러니까 생이란 말은 결국은 뭐야 얘라?
흰머리,
백발이 된 이런 의미로 이렇게 생말은 맞습니까? 생머리, 쇳머리라고 되는데 결국 뭐야? 희, 휘어져 버린 맞습니까?
흰머리.
그쵸? 맞죠?
네.
희게 된 머리를 긁으니 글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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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잖아. 긁으니란 말은 여기서는 뭐야 얘라? 긁다란 말의 어간 극에다가 맞잖아. 그치? 우니가 붙은 거야. 이게 우도 마찬가지로 뭐가 되냐면 선어말어미인데 나중에 할게요. 또 저르니. 저르니란 말은 뭐 자르니 아니면은 뭐가 돼야 돼? 짧아지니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해석해도 돼요. 알았어? 자, 이 샘머리가 모두 다 모두 비녀.
네.
비녀는 그냥 해석하는 대로 그렇게 하면 뭐가 되냐면 비녀. 뭐라고요?
비녀.
비녀를 이기디 국외음악 이기지 못할 듯 하도다. 맞습니까? 이렇게? 맞아 안 맞아?
네.
맞죠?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머리가 이어서 막 긁으니까는 머리가 막 빠져. 짧아지고. 이해가 됐어? 그러니까 긴 머리가 다 빠지니까 막 짧은 머리만 있으니까 뭐야? 얘 중국인들은 남자들 여기다 비녀 꽂잖아. 그러니까 비녀를 머리카락이 힘이 없으니까 뭐야?
빠,
머리카락이 몇 개 안 되니까 비녀가 툭툭 떨어진다는 얘기야. 머리가 다 빠졌다는 얘기가 되는 거지, 맞습니까?
네.
결국은 야, 비녀를 이기지 못한 정도로 머리카락이 막 빠져. 대머리가 돼, 돼, 갔어. 그럼 이건 우리가 결국 뭘 얘기하는 거야, 얘들아?
늙음.
그쵸, 늙음. 야, 삼십 년이라니까. 맞잖아.
네.
옛날에는 이제 사람들의 수명이 길지가 않으니까 사십 대만 돼도 이제 막 대머리 되고 막 사십 대 후반 되면 죽고 막 이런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열 몇 살 때 만약에 이게 전쟁이 일어났으면 벌써 이미 뭐야, 사십 대 후반이 됐을 거 아니야.
네.
어, 뭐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제목이 춘망인데 춘망이라고 하는 이 제목은 이 제목이 춘망이라고 말이야. 춘망이라고 했을 때 이 제목이 의미하는 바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지금 봄이야. 맞습니까? 봄에 바라보는 것들. 지금 봄에 바라보는 것들이 다 온통 다 뭐야? 전쟁으로 황폐화된 풍경밖에 없다는 얘기야.
네.
이해가 됐어? 두 번째는 의미는 뭐냐면 얘들아, 봄에 이 망이 또 뭐냐면 바라는 것. 얘가 지금 바라는 것은 뭐야? 고향에 돌아가는 것. 맞지? 예, 요것, 요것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주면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어?
네.
오케이. 자, 자, 윗글과 보기의 공통점이라고 나왔지 맞습니까?
네.
가장 적절한 것은 이것도 한시예요. 이색이라는 사람은 고려시대 때의 신하였어요. 알았어?
네.
고려가 멸망하고 난 다음에는 이제 실업자가 되겠지. 자, 이 시를 보는데 어제 영명사를 지나다가 이런 말이 나오는데요. 당시 부벽루에 올랐네 이렇게 돼 있어. 이게 부벽루가 지금으로 말하면 롯데월드? 그러니까 사람이 원래 많았겠어 적었겠어?
음, 좀 많아요.
졸라 많았겠지, 맞습니까? 근데 텅 빈 성엔 조각달 떠 있고 두 줄 두 줄 가게 됐어. 천년 구름 아래 바위는 늙었네 라고 되어 있지, 맞습니까?
네.
그럼 결국 뭐냐, 텅 빈 성이니까 당연히 뭐야, 사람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이미 이 텅 빈 성이라는 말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건 뭐냐면 나라가, 그렇죠, 고려가 멸망했음을 보여주는 거야.
망,
알았어? 기린마, 기린마는 명마를 기린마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말은 떠나간 뒤 돌아오지 않으니, 그러니까 말 탄 사람이 안 나온 거지. 천손은 지금 어느 곳에 노니는가라고 돼 있어. 천손이라면 하늘의 손자란 뜻이거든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기서 천손은 하늘의 손자란 뜻인데 고려란 나라는 어느 나라를 이어 계승한 거야?
고구려?
고구려를 계승했지. 고구려의 개국성왕이 누구야?
단군. 아,
그건 고조선이고. 야, 니들이 그 역사, 그건 조선이지.
이성계,
지금 큰일 났네. 수학은 졸라 잘하는 게 한국사는 이렇게 못해.
태조,
고구려?
태조.
주몽, 주몽,
고주몽이죠? 동명성왕.
이야,
고조몽이 누구예요?
주몽,
동명성왕 이름이 주몽이야.
이야.
큰일 났네.
아직 역사에서
아, 저희 아직 한국사 안 나왔어요.
저희 아직 세- 세계사 해가지고.
주몽 정도는.
한국사도 모르는데 세계사부터 하래요?
네,
그니까요.
그니까요.
순서가 그렇게 돼요.
교육 체제에 문제가 있어요.
진짜 이상해요.
아니, 웃기지 마. 그리고 야, 하룻밤에 읽는 세계사 만화로 보는 한국, 삼국사기 엄청 많어.
네,
그런 거 재미없던데.
맞아요.
너 만화로 보는 삼국사기 사. 전 삼 권 오천 원.
이게 집에 있어요.
저는 거꾸로밖에 안 봐서.
있긴 있어요, 집에.
근데 삼국 삼국사 했더니 그
왜 안 봐도 재밌는데?
핸드폰
그 위나라 촉나라 나오던데요.
그거는 넌 지금 네가 말한 거는 만화로 읽는 삼국지. 내가 말한 건 삼국사기.
삼국지. <laughs> 삼국지.
무식, 무식한
근데 유,
어, 유, 유비.
새끼야.
유비 나오고 그러던데.
유비를.
그건 만화로 읽는 삼국사 새끼야. 삼국사는 영한대역본으로 읽는 게 좋아요.
삼국사에서
좌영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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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한글. 오케이?
설민석이.
아, 너네들 진짜 너무 무식하다. 씨발 또 수업할 마음이 싹 가시는데?
어?
나는 역사의식 없는 새끼들이 제일 싫어요. 그 니들이 역사의식 없으니까 씨발 지금 이 나라, 이
네? 윤석열이요?
윤석열, 윤석열.
나라의 새끼 윤석열 같은 쪽발이 어? 신봉자들이 생기는 거 아니야. 어?
중국 역사는 그래도 좀 아는데.
뭐라고?
중국 역사는 좀 아는데.
진짜.
뭐라고?
중국 역사는 좀 아는데.
중국 역사는 알아? 그럼 씨발 저기 뭐야 촉나라 이후에 저기 뭐야 쭉 뭐야 황제 자리를 차지했던 왕조 이름 한번 쭉 외워봐.
몰라, 이거.
그치? 그럼 됐어 새끼야. 어떡하는 거지. 중국 역사냐면 그럼 넌 동북공정이냐?
그냥 중국인 해라.
야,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다는 말은 정말 세, 만고의 진리야. 알아? 그 역사를 잊었으니까 씨발 친일파들이 지금. 야, 아직도 지네 집에서는 안에서는 일본말 쓰는 새끼들 얼마나 많은지 알아? 우리나라 땅 중에서 몇, 몇 평이나 지금 친일파 자손들이 이번에 너네들이 다 무관심하고 언론이 입 닫고 있는 동안에 그 친일파에서 친일 행위를 통해서 얻은 땅들 있지.
네.
그것들을 뺏겨 다 몰수당했단 말이야. 근데 걔네들이 재판을 통해서 그걸 다 이겨가지고요.
왜?
진짜 수백만 평이 친일파 자손들한테 다 돌아갔어요.
어이없네.
독립운동가의 자식들은 지금도 지하 셋방에서 거리고 있는데. 그게 이게 나라냐? 에이, 진짜.
아니요.
그러니까 독일 민족이 위대하다는 게 바로 거기 있는 거잖아요. 예? 역사의식이 투철해야 되는 거야. 족하시고요. 너, 다, 너, 너도 토착왜구. 윤석열과 똑같은 새끼. 자,
오.
어? 야, 너네들도 좀 아버님은 새끼야, 엄마. 와이엠씨, 와이엠씨에이가 몇 년 전통이 육십 년 전통이야.
백, 백, 이백 년, 백이십 년이었나?
어, 실제로는 백 년도, 백 년이 넘죠. 백 년이 넘죠. 어? 근데 그렇게 활동하시는 분이고, 사회활동하시는 분인데, 어? 그럼 되겠어, 니디?
저희는 아직 중학교 이 학년.
야, 초등학교 때가 원래 제일 잘해, 그런 걸. 아, 이미 중학교가 돼서 까먹었다고?
그렇죠.
영수 중심의 교육, 교육 때문에?
저희 사회체도
이야, 닥치고요, 제발 좀. 변명할 걸 하세요. 학교 교육이 전부가 아니잖아. 책들을 안 읽으니까 그래. 하다못해 유튜브라도 보세요, 좀.
만화책.
어, 많이 나오는데.
유튜브, 어, 유, 이상한 거 보지 말고!
설민석의 책 읽어주는.
어? 뭐 이상한 거, 책, 네가 그런 거 봐? 애는 이상한 거나 읽어주고 말이야. 씨.
박알츠국어입니다.
그, 박아치고는 좋은 거지. 자, 여기 보게 되면, 이게 뭐야, 그 천소는 누구냐면, 근데 그 고주몽, 동명성왕이 그 뭐야, 천신의 아들, 하느님의 아들인 해모수와, 그쵸? 그 다음에 그 강물, 강신의 딸인 유화야, 그러니까 용왕의 딸인 유화 사이에 그, 저 나는 애, 애야. 그래서 결론은 뭐야, 얘라. 고주몽은 뭐야? 아니, 하느님의 아들의 아들이니까 당연히 뭐 하늘의 손자겠지, 맞습니까? 되는 거야.
네.
그래서 여기서 천소는 이건 동명, 동명성왕, 동명왕. 그러니까 결국 뭐냐, 고구려의 태조이신 공명왕은, 동명왕, 동명성왕은 지금 어느 곳에 논이는가? 당연히 저승에 있겠지. 이해됐어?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자, 돌계단에 기대어 길게 휘파람을 부노라니 산은 오늘도 푸르고 강은 저절로 흐르네 라고 돼 있죠. 맞습니까?
네.
결론은 뭐야? 인간은 멸망했는데 산과 강은 그대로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맞습니까?
네.
이거를 이 시와 앞에 나왔던 우리 춘망과의 공통점을 보면 첫 번째, 나라가 망했어요.
나라가 망했다.
그렇죠? 나라가 멸망, 나라의 멸망. 근데 저기는 완전히 멸망, 뭐 멸망했어요. 맞잖아, 그렇죠? 두 번째가 뭐냐면은 지금 성 안에 성 안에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없.
맞습니까?
네.
성 안에 노사람이에요. 맞잖아, 그치? 근데 세 번째가 뭔지 알아? 자연과 인간사가 있어요.
이 인간사가 곧 뭐가 되는 거니 얘들아? 얘가 역사 아니야?
네.
역사지, 맞습니까? 자연과 인간사 대립이야 이꼴이야?
대리.
대립이죠. 왜냐하면 지금 자연은 지속되고 있죠, 계속. 맞습니까?
네.
춘망도 마찬가지로 뭐야 얘들아? 산, 강, 풀, 나무는 계속 있죠. 그렇죠? 맞습니까?
네.
근데 인간사 역사는 결국 뭐가 되는 얘들아? 소멸되잖아.
망해요. 아,
오케이, 이해가 됐어요? 이렇게 판단하시면 돼요. 자, 일단은 이 문제를 풀 땐 내가 정리를 해줬으니까 문제는 쉽게 풀 수 있겠죠. 자, 여기 보게 되면 자연물과의 교감을 통해 이렇게 나왔어요. 자, 구체적인 지명을 제시하여, 오케이? 자, 부재하는 역사적 인물을 언급하여 신체 일부를 활용하여, 자, 그 다음에 자, 변하지 않는 자연물을 활용하여 라고 되어 있잖아. 맞습니까? 나왔지? 답은 오 번이죠.
네.
맞죠?
네.
자연은 변하지 않고 인간사의 무상. 무상함이란 말이 뭐냐면 인생 무상이란 말 들어봤죠?
네.
무상이란 말은 결국 뭐냐, 허무하다, 그러니까 딱 따라서 허무하다는 말도 되지만 무상이란 말은 결론은 뭐가 되는 거냐, 영원하지? 영원하지 않음.
아니다.
뭔지 알겠어? 소멸해버렸음. 이해됐죠?
네.
어, 그래서 답이 오 번. 됐니?
네.
아, 역사 없는, 역사의식 없는 새끼들이랑 수업하기 진짜 힘들어요.
노래에 나와요.
고구려 세운 동명왕, 백제 원조왕, 아래서 나온,
그래, 하다못해 그 노래라도 외워, 새끼야.
외웠어요, 저.
아래서 나온 만,
외웠는데 왜 대답 못해?
아름다운 땅.
아.
아래서 나온 혁거세.
아름다운 거네.
마, 만, <laughs> 아름다운 혁거세.
자, 윗글에 오륙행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하고 나와 있는데 오륙행만 신경 쓰지 마세요, 얘들아. 자, 봉화는 전쟁이죠, 맞습니까? 전쟁이죠. 봉화가 뭐라고요?
네.
전,
전쟁.
전쟁이죠. 봉화가 뭐라고요?
네.
전쟁이라니까요. 그쵸? 전쟁이니까 자, 봉화는 전쟁이에요. 당연히 창작 당시에 뭐가 나와, 얘들아? 평화롭지 않은 상황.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죠?
맞아요.
봉화가 석 달이라면서요. 맞습니까? 그럼 결국 뭐야? 전쟁 상황이 얼마 동안?
세 달.
삼 개월 동안. 맞습니까?
네.
지속되었음. 맞죠, 얘들아?
네.
집잇 음서는 집에서 온 편지라고 돼 있으니까 끊어, 얘들아. 화자가 기다리는 거. 소식 오길 기다리겠죠?
네. 네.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네.
야, 이건 필요 없고, 만금은 필요 없고, 얘들아. 이 시가 물질주의적 세태를 비판하고 있냐?
아니요.
아니다.
아니죠. 그렇다면 몇 번이야? 사 번.
맞아요.
물질주의적 세태란 말은 뭐야? 물질주의적 세태라고 하는 말 자체가 여기 나오는 이 물질주의라는 것 자체가 결국 뭐야? 돈밖에 몰라. 뭐라고요?
돈밖에 몰라요.
난 돈밖에 몰라요. 이거야. 맞습니까?
네.
요겁니다. 윗글의 삼사행에는 독특한 발상을 활용하고 있다. 그 이유를 원래 상황과 표현 방법을 비교하여 서술하시오라고 나와 있잖아. 맞습니까?
네.
아, 솔직히 말하면은 요거는 특이한 형태예요. 잘 봐봐, 얘들아. 선생님은 삼사행에 대해서 감정이입을 얘기했죠.
네.
맞아요?
네.
요거, 요거 말하는 거 아니야? 아니, 요거, 요거, 요거. 텅 빈 성에는 삼사행은 이거지. 참 미안하다. 여기 보기, 아, 이거 아니지. 어디 갔지?
네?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삼사행? 요거지, 요거지.
아,
시절.
요거잖아.
감탄.
시절을 감탄하니 꽃이 눈물을 흘리겠고 여의었음을 슬퍼하니 새가 새 마음을 놀래도다 라는 말이 나오죠. 맞습니까?
예.
새가 놀래는 게 좀 그렇잖아. 맞습니까? 요 형태가 나오는데 여기서는 그냥 뭐야?
예.
감정이입. 객관적 상관물을 활용한 뭐?
감정.
감정이입. 맞습니까? 맞습니까?
예.
예. 다시 한번 객관적 상관물을 활용한 뭐? 감정이입. 안 적어줄 거예요. 안 적어줄 거예요, 얘들아. 알았지?